허진호 감독의 아홉 번째 영화 보통의 가족이 개봉했습니다. 설경구, 장동건, 김희애, 수현 배우가 참여하며 관심을 끌기도 했는데요. 지난 토론토 국제영화제에 공식 초청작이 되며 개봉 전부터 기대를 받은 작품이기도 합니다. 과연 이 영화는 무슨 내용을 담고 있을까요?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영화는 네덜란드 작가 헤르만 코흐의 소설 더 디너를 원작으로 만들어진 작품입니다. 기본적으로 변호사 형과 의사 동생 가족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죠. 영화는 보복운전을 한 재벌가 아들의 사고에서 출발합니다. 운전자는 사망하고 그의 딸은 중상을 입은 끔찍한 사건이죠. 감독은 그런 가해자의 변호를 맡는 변호사 형 재환의 모습과 피해자 딸을 수술하는 의사 동생 재규의 모습을 대조시킵니다. 도입부부터 느껴지는 이들 형제 가족의 대비감이 바로 이 영화의 핵심이죠. 우선 형 재환은 제법 실리를 추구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가해자의 변호에 마음이 편하지는 않지만 금전적인 가치를 생각하고 변호일을 수락하기도 하죠. 이러한 그의 성정 덕분에 재환은 무척이나 부유한 집에서 잘 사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또한 한참이나 어린 아내 지수와 재혼을 한 이후 늦둥이까지 얻으며 집안 분위기가 좋죠. 사실 관객 입장에서 재환의 가족은 그렇게 곱게 보이진 않습니다. 돈 때문에 명백한 가해자를 변호해주는 것은 물론 지수의 행실이 사모님스럽지는 않거든요. 최고급 식사 자리에서 초장을 찾는 그녀의 모습은 유독 눈에 거슬리며 모자라 보이기도 해요. 심지어 장남 재환의 가족은 늦둥이를 이유로 늙은 어머니를 동생 가족에게 맡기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동생 재규의 가족은 어떨까요? 재규는 누가 뭐라고 해도 친절한 의사일 뿐만 아니라 노모를 잘 챙기는 모습도 보여줍니다. 의사인 만큼 생활비 걱정을 할 정도는 아니지만 재환에 비해서는 평범한 집에서 살아가고 있죠. 재규의 아내 연경은 봉사에 관심이 많은 무척이나 따뜻한 사람이기도 합니다. 관객 입장에서는 재규의 가족이 마음 편히 이입하며 보기에 딱 적당한 상대죠. 아무튼 이들 형제 가족은 저녁 식사 자리를 함께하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게 됩니다. 가해자와 피해자 가족의 합의에 대한 이야기, 늙은 어머니를 요양원에 보낼 것인지에 대한 이야기 등인데 이게 참 뭐랄까요? 듣다 보면 체할 것 같은 긴장감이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너무나 속물적인 형 가족과 올곧은 동생 가족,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올바른 삶의 방향인지는 너무나 또렷하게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들 가족에게 뜻밖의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바로 자식들이 일으킨 문제입니다. 티비에서는 최근 핫한 뉴스 보도가 나오고 있어요. 청소년 둘이 노숙자를 무차별 폭행한 이후 도망쳤다는 내용이죠. 참 끔찍하지 않나요? 그런데 이 뉴스의 주인공이 바로 재환의 딸 혜운과 재규의 아들 시호입니다. 앞서 언급한 식사 자리에서 이들 형제 가족이 도덕성에 대한 나름의 논쟁을 하고 어머니를 어떻게 할지 의견 대립을 하긴 했습니다만 정작 그 식사 시간에 벌어진 이번 일은 상황이 무척이나 심각합니다.
큰 잘못을 저지른 아이들을 어떻게 할 것인가가 이들 형제 가족의 새로운 문제거리가 된 것이죠. 앞선 장면을 토대로 재환과 재규가 각자 어떤 선택을 할지는 눈에 잘 들어옵니다. 많은 것이 달린 재환은 이를 감추고 싶을 테고 부끄러움을 남기지 않고 올곧게 살고자 하는 재규는 당연하게도 두 아이들이 책임을 지길 바랍니다. 아주 잠시 동안은 확실히 그러해요. 그런데 자신이 담당하던 사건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재환은 뭔가 잘못됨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윤리의식이 무너진 모습의 실체를 본 것이죠. 때문에 재환은 죽은 노숙자의 장례식장에 몰래 찾아가 남모를 죄책감을 느끼는가 하면 어린 나이를 악용하는 두 아이의 태도를 확인한 끝에 그들을 자수시키겠다는 확신을 합니다. 반대로 재규는 자녀들의 사건을 기점으로 보다 감정적이고 격정적으로 변하기 시작합니다. 어쩌면 그가 감추고 있던 본성이 사건을 통해 드러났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반성하는 것처럼 보이는 아들의 태도에 재규는 큰 양심의 가책을 이겨내고 사건을 감추기로 다짐합니다. 이를 통해 재규는 다시금 평온을 찾은 셈이죠. 이제 형제 부부의 마지막 식사 자리가 시작됩니다. 진실을 밝히고자 다짐한 형과 진실을 숨기기로 결심한 동생. 자식이 만든 죄악 앞에 서 있는 이들 부모의 형상은 보통의 부모에게서 관찰할 수 있는 그것과 같죠. 이 팽팽한 긴장감 끝에 폭발하는 비극적 결말은 관객들에게 심도 있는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았습니다. 당신이 부모라면 어떻게 했을 것인가? 영화의 시작 전과는 달리 어느 누구의 편에도 온전히 서지 못하게 된 보통의 관객들은 과연 어떻게 느끼고 있을까요? 작품을 보면서 특히나 촬영의 측면에 있어서 너무나 인상적인 장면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우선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인물들로부터 한 걸음 떨어진 화면 구도였어요. 영화에서는 창문 바깥에서 인물들의 모습을 보여주는 장면이 정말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때 무척이나 자연스럽게 관객들은 인물들의 대화를 듣지 못하는 상황에 빠지죠. 그저 관찰자의 시선으로 상황을 지켜보며 미묘한 긴장감을 느끼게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이러한 장면들의 핵심이 관객이 가진 프레임을 통해서 등장인물들을 지켜보는 것에 있다고 봤습니다. 이러한 촬영 구도는 특히나 재환과 관련해 반복적으로 활용되는데 관객의 입장에서 재환은 작품의 시작 전부터 밉보이는 인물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연출적 의도가 더해짐에 따라서 관객은 재환의 모습에 대해 구체적으로 알 수 없으나 자신의 이익만을 따지는 위선적 인물이라는 일관적인 생각을 이어나가게 되죠.
그런데 이것과 같은 맥락의 장면이 작품의 후반부에 다시 한번 사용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가족 모임 이전의 재환이 자녀들의 대화가 녹화된 영상을 보는 장면이죠. 그리고 마지막 식사 자리에 관객들이 도착했을 때 감독은 관객들에게 닿지 않았던 정보를 공개함으로 커다란 반전을 폭로하게 됩니다. 너무나도 영악한 악의 본성과 두 부부가 감추고 있던 진짜 감정을 말이죠. 해당 장면에서 특히나 눈에 들어오는 화면적 매력은 격정적으로 흔들리는 촬영 방식에 있었어요. 결국 마지막 식사씬은 자신의 아들을 지키려는 재규와 진실을 밝히려는 재환의 갈등이 가장 극으로 치닫는 장면인 만큼 무척이나 불안정한 tone and manner를 형성하고 있죠. Handheld 기법으로 촬영되었을 이 장면의 서스펜스적 긴장감이 화면을 타고 자연스럽게 엔딩씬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앞서 치밀하게 설계된 복선을 통해 충돌한 엔딩씬의 경우 무척이나 충격적인 결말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앞선 긴장감이 끝내 비극적으로 폭발한 순간이죠. 그런데 생각해보면 해당 장면에서 올 충격을 아주 조금이라도 줄이기 위한 촬영적 장치가 숨어있다고 생각해요. 영화를 여는 교통사고 씬과 더불어 고라니와 충돌하는 장면, 첫 번째 식사 이후의 장면 등이 떠오르죠. 결국 앞선 촬영 구도를 연상시키는 결말부의 섬세한 디테일이 자연스럽게 일련의 비극을 예상하게 만들어주는데요. 덕분에 관객은 단지 일순간의 충격을 받고 멈추는 것이 아니라 쓰리쓴 연과 함께 작품의 주제의식에 대해 생각할 여지를 가질 수 있지 않았나 싶네요. 마지막으로 배우에 대한 이야기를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 먼저 재환의 딸 혜운 역할의 홍예지 배우와 재규의 아들 시호 역할의 김정철 배우인데요. 두 사람 모두 영악한 악의 본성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홍예지 배우의 경우 일련의 사건이 잘못된 것이라는 인식 자체를 못하는 연기를, 김정철 배우의 경우 사건에 대해 반성하는 척하는 영악함을 숨기는 모습을 잘 표현했다고 느꼈어요. 다음은 재규의 아내 연경 역할의 김희애 배우입니다. 작품 속에서 다른 인물들과 비교해 아주 조금은 더 극적인 연기 톤을 보여주고 있죠. 개인적으로는 먼 나라의 가난한 아이들에게는 눈물을 흘리다가도 죽은 노숙자에게는 험한 말을 하는 이중적이면서도 극적인 캐릭터의 본질을 잘 담아냈다고 느꼈어요. 재환의 아내 지수를 연기한 수현 배우의 경우 첫인상과 마지막 인상이 가장 크게 달라진 케이스였던 것 같습니다. 작품의 초반부에서 지수는 눈치가 없는 듯 하면서도 연경과 묘하게 기싸움을 하는 것 같은 이미지가 생겨요. 심지어는 가족의 범위를 벗어난 제삼자의 이미지를 주면서 시작을 했죠. 그러나 사건이 진행되는 과정에 따라 이들 가족의 문제를 객관적인 시선에서 잡아주는 관찰자임과 동시에 가장 일반적인 선택을 하는 면모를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수현 배우의 섬세한 연기가 이 미묘한 캐릭터성의 변화를 무척이나 잘 담아냈다고 느꼈습니다.
마지막으로 결국 영화에서 가장 팽팽하게 긴장의 끈을 쥐고 대립하던 설경구 배우와 장동건 배우입니다. 두 사람 모두 자상한 아빠, 듬직한 남편의 모습을 보여주다가도 각자의 위치에서 입체적인 면모를 뚜렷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예를 들어 설경구 배우는 죄책감 혹은 부끄러움을 강하게 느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딸과의 통화 혹은 유가족의 집 앞에서 보여주는 심리적 갈등이 이런 감정선의 디테일을 잘 보여주고 있죠. 반대로 장동건 배우는 광기 섞인 분노를 폭발시키는 과정이 무척이나 잘 드러났다고 생각했어요. 집에서 드러난 일 차 폭발, 병원에서 보여주는 이 차 폭발에 이어 식사 자리에서 표출된 최종적 폭발로 이어지는 흐름이 무척이나 인상적으로 기억에 남았던 것 같습니다. 이처럼 배우들의 멋진 열연 덕분에 영화의 메시지, 이야기, 연출 등을 떠나 온전히 연기만 보더라도 정말 재밌는 작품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요약하자면 보통의 가족은 평범할 수 있는 부모에게 극단적인 상황을 쥐어주며 윤리성과 가족의 사이의 고뇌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봉준호 감독의 영화 마더가 떠오르는 주제의식이 아니었나 싶기도 했어요. 아무튼 서로 갈등하는 형제의 입체적인 면모를 통해서 나라면 어떻게 했을까라는 생각을 관객들 마음속에 자리할 수 있게 돕고 있죠. 더불어 청소년 범죄, 입시 문제, 보복운전, 부조리한 재판 결과 등 한국 사회의 다양한 이슈를 섬세하게 넣고 있어요. 이런 문제들을 단순히 언급하고 지나간다는 느낌보다 깊이감 있으면서도 개연성을 통해 다루기에 특히나 인상적인 활용이었던 것 같네요. 영화 보통의 가족에 대한 제 평점은 구 점입니다. 아직까지도 허진호 감독하면 떠오르는 멜로 영화의 이미지와는 전혀 다른 맥락의 작품입니다. 비교적 자극적인 소재를 중심으로 하고 있지만 감독 특유의 세련된 연출과 섬세한 스토리텔링이 작품의 깊이감을 확실하게 잡고 있어요. 더불어 감독의 페르소나 작곡가 조성우 음악감독의 사운드 트랙이 무척이나 드라마틱하게 묻어나고 있습니다. 영화를 감상하며 이 음악적인 전율을 함께 느껴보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네요. 위선적 도덕성과 저열한 가족애 사이, 보통의 군상 비극 이라는 한 줄 평 또한 함께 남겨보고 싶습니다. 개인적으로 원작 소설이 절로 궁금해지는 영화였습니다. 올해 개봉한 한국 영화들 중 가장 높은 완성도와 재미를 선물한 작품이었다고 생각해요. 이번 연말 시상식에서 좋은 결과가 이어질 것 같다는 조심스러운 추측을 내보고 싶습니다. 감독이 관객에게 던진 윤리적 질문이 적어도 제게는 무거운 여운으로 남았던 것 같네요. 오늘의 리뷰는 여기서 마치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